커다란 바위 틈에 물이 들어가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 그 힘으로 바위가 부서지지. 작은 바위 틈에 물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바위가 점점 깨지기도 해요. 비가 바위 틈으로 새어 들어가 그것이 얼면서 바위가 갈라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작용들이 연속적으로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바위는 크고 작은 돌이 되기도 하고, 모래나 흙이 되기도 합니다.